예, 안녕하세요. 저는 크라우드웍스에서 사업 총괄을 맡고 있는 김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요새 인공지능이 아주 핫한데요. 인공지능도 이제 지능이기 때문에 어, 이제 올바로 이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학습이라는 과정이 좀 필요하게 되고요. 학습을 하려면 사실은 누군가 이제 가르쳐줘야 되거든요. 그 가르쳐주는 것이 이제 데이터입니다. 사물을 인식한다든지 뭐 음성을 인식한다든지 할 때, 뭐 사물 같은 경우는 사진을 보고 이 사물의 이, 이 대상은 뭐 사람이, 사람이야, 자동차야, 길이야, 뭐 신호판이야, 신호, 신호등이야, 이런 것들을 사람이 이제 이 지정을 하고 무엇인지 가르쳐주는 그 데이터 가공 작업을 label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이런 데이터 가공 작업을 원하는 고객사가 계시고요. 어, 고객사하고 저희가 협의를 해서 프로젝트를 개설하고 그걸 온라인상에 저희가 이제 올려놓게 되면 저희 또 불특정 다수의 크라우드 소싱 작업자들이 로그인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 가공 작업의 어떤 중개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뭐 이제 가장 쉬운 방법은 저희가 이제 가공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가공하는 툴이 하나 필요하고요. 뭐 툴은 뭐 이제 기본 어 어느 정도 개발만 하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들게 되면 이제 이 사무실에 작업할 사람을 이제 고용해 가지고 사무실에서 이제 작업하는, 작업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죠. 그래서 뭐 소규모로 뭐 다섯 명, 열 명, 뭐 많게는 뭐 수십 명까지는 운영할 수 있는데, 이게 십만 단위, 뭐 백만 단위가 된다 그러면 이제 이런 방식으로는 이제 아예 물리적으로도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새, 새로운 방식의 플랫폼이 필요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요즘은 뭐 코로나 이슈도 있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요새 젊은 세대 분들은 이렇게 출퇴근하고 이런 것을 조금 뭐 싫어하는 경향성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그러니까 뭐 워라밸이라는 단어도 뭐 유행하듯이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일하고 그거에 대한 보상하고 남은 시간은 자기 또 삶을 위해서 쓰는 그런 이제 라이프스타일 변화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특정 다수가 작업하기 때문에 원하는 작업이 이제 사무실에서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을 사무실에 데려다 놓고 이제 가르쳐야 되는 그 물리적 공간도 필요하고 관리 비용이 좀 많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런 온라인 플랫폼은 이제 그런 비용이 필요하지 않고 순수하게 작업만 하고 작업에 대한 퍼포먼스 가지고 이제 또 돈을 받게 되니까 상당히 효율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사 처음에 이제 저희랑 했던 고객사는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 뭐 서비스 만드는데 일 년 정도가 소요됐는데 한 이삼십 명을 고용해서 저희랑을 통해서는 실제 작업에 이- 한 오백 명 이상이 투입됐고 어, 기간도 뭐 삼 개월로 급속하게 단, 단축된 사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학습 능력이 좀 좋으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워낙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그거에 문서화된 어떤 정의를, 가이드 문서를 보고 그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행위를 하셔야 되니까 학습 능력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엄청난 수준의 뭐 프로그래밍 수준의 어떤 컴퓨터 능력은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마우스라든지 경우에 따른 digitizer 뭐 이런 것들을 다룰 수 있는 약간 아이티에 대한 능숙도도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작업 자체가 오랜 시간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약간의 어떤 이제 인내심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필요하게 됩니다. 꾸준하게 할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퀄리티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그 작은 부분도 마무리하는 그런 꼼꼼한 능력도 좀 필요해서 약간 이제 그런적인 성향을 보시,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훨씬 더 작업 퍼포먼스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딜, 디지털 뉴딜 사업에 이제 많은 돈이 쓰이는데요. 뭐 사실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어, 예전처럼 이렇게 이제 뭐 토목공사 이런 대신에 국가의 이제 인공지능 사업 발, 인공지능이 이제 국가의 미래다 보니까 이 산업 발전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려운 이 코로나 상황에서 일자리 창출도 필요하고 두 마리 토끼인데요. 그래서 올해 이제 인공지능과 관련된 데이터 가공 업무에 아, 수천억이 좀 쓰였죠. 이 첫 해에 많은 돈이 쓰이다 보니 이 백 퍼센트 이 결과물이 효율적으로 쓰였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겠지만 이 돈을 통해서 많은 기업들이 일단 참여를 했고요. 기본적으로 또 이 돈 중에 상당 퍼센트는 어, 이렇게 크라우드 소싱으로 쓰게끔 이제 제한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업적인 측면에서도 이 예산 가지고 이제 어, 매출화해서 어, 이제 뭐 거기서 일자리 창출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요. 또 이 부분은 활성화되면 이 자체가 인공지능 산업 발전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었고요. 두 번째 부분은 크라우드 소싱의 작업자 비용으로 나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혜택을 통해서 이제 가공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결과물이 어, 인공, 여러 분야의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로 나오게 되고요. 올해 말에 이걸로 써서 뭐 어떤 부가가치가 있는 서비스가 나오진 않겠지만 이건 좀 장기적으로 계속 쌓이다 보면 우리나라의 어떤 어, 인공지능 서비스들이 탄생하는 데 어떤 초석이 되지 않을까 좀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초기부터 이 크라우드 소싱 플랫폼을 타겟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플랫폼이라는 게 좀 어려운 게 아까도 말씀드린 그냥 작업 툴 하나 만들고 작업자 붙여서 작업하는 건 되게 쉬운데요. 이 뭐 십만 명, 백만 명이 돌아갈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든다는 건 좀 다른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 한 사 년 정도 고민들을 많이 했고 벌써 백여 개 이상의 특허를 출원해 가지고요. 한국뿐만 아니라 이제 어, 국제 특허도 등, 어, 출원을 해서 그 노하우를 이제 플랫폼에 녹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보통 인공지능을 했을 때 약간 두려움을 많이 가져서 일자리 대체, 아, 내가 할 일이 없다. 이게 이제 보편적인 좀 시각이긴 한데요. 또 다른 시각은 인공지능을 통해서 사실은 어, 경제가 성장하고, 경제가 성장하면 이제 그거에 맞는 이제 새로운 일자리가 이제 탄생하는 거죠. 크라우드웍스 사실 그런, 어, 대표적인 회사고요. 저희도 지금 창업 지금 삼 년 반 만에 사 년 정도 됐는데요. 인원도 작년 대비 저희가 이제 오십 명 이상 신규 채용했고요, 올해. 그러니까 회사 차원에서도 채용했고, 저희가 작업자 비용도 오너프라임 포함하면 막 오십억 이상, 어, 임금을 제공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이제 부가가치 일자리를 창출했다고 보는 거죠. 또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떤 인공지능을 통해서 새로운 서비스가 등장하면 그 서비스를 운영할 사람이라든지 이런 일자리들이 또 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 것들은 경제 성장과 이 마-, 반-, 이 마-, 발맞춰서 이제 일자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성장에 대한 일자리 창출에 대한 부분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올해 저희 크라우드웍스는 이제 뭐 저희가 의도치 않았지만 약간 수혜를 입은 이제 기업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예전에는, 어, 작업자를 자기들, 예, 특히 대기업들은 작업자를 기업 내부에 두고 작업하기를 희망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대기업도 사업장이 폐쇄되는 일도 잦고, 그분들 자체가 이제 와서 하는 것들에 대한 리스크를 이제 인지하기 시작하셔서, 어, 무작정 기업 내부에서 이런 작업을 처리할 게 아니라 가능한 선에서 이제 크라우드 소싱으로 법적으로 문제 없고 개인정보 이슈가 없고 이런 부분은 크라우드 소싱으로 돌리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초기에는, 어, 이제 작업자를 파견하는 방식으로 이제 했었다면 지금 점차적으로 크라우드 소싱에 많은 작업이 이제 이관되는, 전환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서 이 시장이 훨씬 더, 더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렇게 많은 예산이 투입돼서 사실 많은 변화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크지 않은 기업, 물론 이제 큰 뭐 대기업 외에 좀 중소기업, 그다음 스타트업 기업들에게 돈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그분들이 인공지능 산업에 많이 뛰어든 거죠. 그래서 이 효과는 뭐 당장 올해보다는 내년, 내후년 참 장기적으로 나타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해서 기본적인 어떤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만들어지고 여기에 또 추가적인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가면 좀 엣지 있는 서비스가 나오겠죠. 그래서 요것도 그 전 단계의 어떤 기초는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런 것들이 뭐 하, 하, 일 년 투입됐다고 끝날 것은 아니고 지속적으로 오 년 이상 이렇게 투입이 돼야 뭐 오 년, 십 년 내에 저희가 이제 강국으로, 사실 이천 년 초반만 해도 저희가 뭐 아이티 붐이 있고 그때 뭐 저희가 광케이블도 많이 깔고 그런 이제 기반 투자를 많이 해놔서 지금은 뭐 세계적인 인터넷 강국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투자가 몇 년간은 좀 쌓여 있어야 거기서 세계적인 기업들도 나오고 세계적인 서비스가 나올 걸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